자기야, 나 배고파.
뭐 먹을까?
그러게, 오늘 뭐 배달시킬까?
뭐?
뭐 먹고 싶어?
나랑 뭐 안 먹어라?
그러니까 뭐? 어떤 거 땡기는 거 있어?
뭐든 괜찮은데 자기가 땡기는 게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일단 말해봐봐. 나 별로 그렇게 땡기는 게 없어서.
치킨 어때?
치킨 그저께 먹었는데.
치킨?
응.
뭐가 있어? 부대찌개.
어, 부대찌개? 부대찌개 나쁘지 않은데 약간 좀 귀찮지 않아? 약간 느낌이? 배달 느낌이 아니지 않아? 좀?
그러면 집에서 그냥 밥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약간 배달 각이야.
마라탕.
아, 마라탕은 가서 먹어야지.
마라탕은?
어.
짜장면.
짜장면은 원래 점심 때 먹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원래가.
아, 약간 점심에 먹어야 맛있어, 짜장면.
원래가 어딨어, 그냥.
아, 약간 그런 재질이야, 짜장면.
재질이야?
어, 그런 재질이야.
재질은 또 뭐야?
짜장면은 점심에, 아니면 일요일 점심에 먹는 게 가장 맛있어.
먹을 족발!
족발. 아, 족발 나쁘지 않은데, 성수족발이 땡겨.
아, 성수족발은 여기 시킬 수가 없, 시킬 수가 없다, 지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가서 사갖고 와야 되니까.
그지?
어. 아, 어플에 뭐 없나?
아니면은 뭐, 회!
회는 노량진 가서 사와야지.
뭐야? 아니, 오늘 저녁에 회 탁 한 점.
아,
아니야! <laughs>
어, 노량진? 노량진 가는 거
나쁘진 않지.
나쁘진 않아.
그럼 뭐, 탕 같은 건 별로야?
음, 탕?
라면 끓여줄까? 라면 별로야?
배달 음식 먹고 싶다니까.
배달 음식이요?
음.
배달 음식이 뭐가 있어? 초밥!
아, 초밥?
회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잖아.
초밥도 나쁘지 않다.
초밥 나쁘지 않아?
좀 더 보자. 일단, 어플에는 족발, 보쌈, 뭐 삼겹살, 뭐 파스타, 뭐 쌀국수 이런 것도 있고.
쌀국수? 쌀국수는 가서 먹어. 쌀국수야말로 가서 먹어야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뿔잖아.
그지, 그지. 맞아, 맞아. 이거는 뭐, 피자?
피자 어디 거? 헛? 도미노? 알볼로?
자기 생각보다 많이 한다.
자기 때문에 다 알았지.
<laughs> 자기는 무슨 피자가 제일 맛있는데?
아, 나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나 자기 때문에 피자를 먹기 시작해갖고 난 자기가 알볼로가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응.
난 피자헛도 괜찮고.
알볼로? 알볼로에 한 번 주위에 있나 볼게.
응.
어, 있다.
알볼로 있어?
어, 있어.
알볼로. 그 알볼로 시켜.
어떤 거, 어떤 거? Shrimp hot chicken gold 피자?
나는 콤비네이션이 제일 맛있더라고.
어. Super deluxe combination 있어.
그래, 그걸로 해.
24,000원짜리?
그걸로 해.
이게 치즈 크러스트 추가할 수 있고, 고구마랑 팥 골드도 있어.
고구마랑 팥!
어, 팥.
잘 어울리긴 하겠다, 팥도.
어? 팥이랑 피자랑?
응.
이상할 것 같지 않아?
아, 뭐 다 괜찮은데? 그럼 고구마랑 치즈 크러스트 해.
응.
치즈 크러스트는 하는 게 좋더라고, 나는.
슈크림 치즈 골드도 있어.
아, 슈크림은 좀 별로지.
슈크림 좀 그렇지.
응.
토핑은? 토핑은 갈릭, 뭐 치즈, 새우 뭐 다 있네.
아니, 치즈는, 아니, 치즈래.
옥수수.
토핑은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넣어. 그럼 되지, 뭐.
피클 추가해. 피자 알볼로가 피클이 맛있어.
아, 그래?
어, 그래서 나 맨날 3개씩 추가해서 먹거든. 진짜 맛있어, 피자 알볼로.
피자로.
맛있겠다.
피자로 콜? 피자에 코크?
오, 코크?
Or Sprite?
제로가 없다.
It's okay. What do you want?
I want zero.
You want?
Zero Coke.
You want Coke Zero?
Yes. 그리고 콘치즈 그라탕.
그라탕? 그라탕이 뭐지?
응.
약간 이런 거
근데 저런 거는 전자레인지로 데펴오기 때문에 일단 좀 별로더라고.
좀 별로지. 이게 5,500원이다.
그러니까.
와, 비싸다.
이게 막 끓이는 거면 모르겠는데 레시피를 알면 내가 다음에 해주지.
그지? 그리고 여기가 피자 알볼로가 유명한 게 약간 이름이 뭐 팔자 피자, 웃음꽃 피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 진짜 이름 진짜 있는 이름이야.
웃기다. 피자로 해 그러면 알볼로로.
피자?
어. 나는 하와이안은 별로다.
나도 하와이안은 좀 별로야. 나는 미지근한 과일 되게 싫어하는 거.
데핀 거.
어, 나 진짜 싫어. 나 그래서 약간 그 스테이크 먹을 때 가니쉬로 막 파인애플 조금 나오잖아. 나 그것도 안 먹어.
나는 뭐 상관없어.
자기는 그냥 다 먹지.
나 그냥 다 주워 먹어.
자기는 그냥 다 먹는 사람이지.
나 그냥 다 주워 먹어보라.
일로 와.
다 먹어보라.
자기 어디 가서 이거 한 적 있어?
없지.
<laughs>
자기니까 내가 앞에서 이렇게 하지.
이거 어디 가서 하면은 자기 죽방 맞아.
근엄한 사람인 줄 알아.
<laughs> 자기는
다 먹어보라.
보통 피자를 한 판을 다 먹진 않잖아.
대부분 먹지 않아, 한 판은?
어?
우리 냉장고 그 피자 그 전에 시켜갖고 냉장고에 남은 거 별로 없어. 항상 한 조각 두 조각 남았어.
그러니까 그렇게 남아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이제 뭐 한 2, 3주 지난 후에 또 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은 피자로?
어.
떡볶이 진짜 별로?
떡볶이 우리가 그 양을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조금
별로? 추천하지 않아?
좀 그럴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은 피자로.
피자가 나을 것 같아.
피자로? 오케이.
뭐 알아서 시킬게.
어, 그래. 피자로 시켜 알아서.
응. 알겠어요. 나 거실에 있을게.
오케이.
응.
피자!
응. 왔어?
아, 참. 아니, 자기야. 아니, 왜 떡볶이 시키는 거야?
나 갑자기 자기랑 얘기하다 보니까 떡볶이 땡겨가지고.
아니, 피자 먹는다며!
<laughs> 아니, 갑자기 떡볶이가 땡겨가지고.
아, 참네.
아, 먹어, 그냥.
아, 싫다며, 아까는.
아니, 갑자기 땡겨가지고.
아, 참네, 진짜.
먹자.